땀이 이렇게 많이 나도 건강에 괜찮은 걸까? 혹시 과도한 땀 배출이 몸에 무리를 주는 건 아닐까? 아니, 땀이 왜 이리 많아요? 어디 아픈 건 아니죠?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땀 자체는 건강에 나쁜 신호가 아닙니다. 오히려 땀은 몸이 제대로 기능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. 운동을 통해 체온이 올라가면 우리 몸은 냉각 시스템을 가동합니다. 바로 땀을 흘려 체온을 낮추는 것이죠. 특히 러닝 숙련자일수록 땀 배출이 더 빨리, 더 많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는 체온을 빠르게 조절하고 몸의 효율을 높이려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. 숙련자일수록 땀을 더 많이 흘리는 진짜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. 1. 열 적응 현상. 러닝 숙련자는 반복적인 운동을 통해 열 적응이 진행됩니다. 이는 몸이 더 빠르고 효과적으로 체온을 조절할 수 있도록 변화하는 생리적 과정입니다. 대표적인 변화로는 땀샘 활성화 증가, 발한 시작 시점이 앞당겨짐, 땀의 양이 증가, 땀의 염분 농도 감소, 더 맑은 땀 분비가 있습니다. 미국 국립생물공학정보센터 연구에 따르면 6에서 10일간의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 후 땀 분비량이 약 10에서 20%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또한 땀의 염분 농도는 감소해 체내 전해질 손실을 최소화하는 효과도 동반됩니다. 이 땀샘의 기능적 확장. 인간의 땀샘은 약 200만에서 400만 개 존재합니다. 하지만 누구나 이 모든 땀샘을 사용하는 것은 아닙니다. 꾸준한 러닝을 통해 땀샘의 기능적 활성화가 촉진되며 이전까지 비활성 상태였던 땀샘들도 점차 동원됩니다. 결과적으로 숙련자는 더 많은 땀샘을 더 효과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. 3. 심혈관 효율과 발한관계. 러닝을 오래 해온 사람들은 심폐지구력이 향상됩니다. 이로 인해 심박수와 혈압 조절이 안정화되면서 피부 혈류량 증가하면서 피부 표면으로 열 방출되어 땀 분비 활성화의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집니다. 즉, 심혈관 기능이 좋아질수록 땀 배출도 더욱 빨라지고 원활해지는 것입니다. 땀이 많아졌다고 몸에 이상이 있나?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오히려 이는 내 몸이 러닝에 적응하며 더 똑똑한 체온 조절 시스템을 갖췄다는 신호입니다. 땀은 숙련자의 훈장이고 몸의 생존 전략입니다. 여러분의 구독 신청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구독 감사합니다.